세계 defense 시장에도 빨리빨리 바람이 부나 봅니다. 특히 다연장 로켓 부문에서 독보적 1위인 미국 하이마스의 긴 납기에 지친 유럽, 중동 국가들이 주목한 대안은 무엇일까요? 바로 한국의 스피디한 저력으로 만들어내는 천무입니다. 하이마스 대비 납기를 획기적으로 단축시켰죠. 성능도 만만찮아요. 천무는 미사일급 정확도를 자랑하는 최첨단 유도 로켓 시스템입니다. 239mm부터 400mm까지 다양한 구경의 로켓으로 작전 유연성까지 갖췄습니다. 미사일 장착 가능토록 맞춤 제작도 가능하고요. 가격은 50% 수준이니 경제적 효율성이 뛰어나 국방 예산을 효과적으로 운용하려는 국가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나토 표준을 준수함으로 GMLRS 탄약도 호환되고 점유율은 세계 2위인 하이마스가 불안할 듯? 게다가 K방산의 완벽한 애프터 서비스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운용까지 보장합니다. 국제정세의 긴박함이 여러 국가들이 하이마스에서 천무로 전환하는 데 일조를 하고 있지요. 대한민국의 천무, 세계가 인정한 K방산의 자랑입니다. K방산 파이팅!